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겪게 되는 죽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에게만큼은 죽음이 늦게 찾아오길 바라지만 또 한편으로는 스스로 죽음을 선택하려는 사람들도 존재하는데요. 그런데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는 축복인지 저주인지 모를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 얼마 전 재단에 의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 요상한 능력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정확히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최고치를 찍었던 이천십일 년보다는 많이 감소했다고는 하나 여전히 스스로 목숨을 끊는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꽤나 많은 현대사회. 그만큼 이를 예방하기 위한 다양한 사회적 제도도 운영 중인데요. 그런데 얼마 전 한국의 한 도시에 있는 자살상담소에 요상한 사연을 가진 손님 A씨가 찾아왔답니다. 그는 자신이 수백 번의 시도를 했음에도 죽을 수 없었다며 한탄을 늘어놓기 시작했는데, 처음엔 상담원도 장난쯤으로 여겼지만 상담을 이어나갈수록 그의 말은 진심인 듯 보였는데요. 게다가 갈수록 우울함을 보이는 그의 모습을 본 상담원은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경찰에 신고를 할 수밖에 없었고, 이 신고 내용을 재단의 한국 지부에서 포착, 즉시 요원들이 출동한답니다. 요원들은 상담소 직원에게 C등급 기억소거를 실시한 다음 A씨의 변칙성 정보 확인을 위한 모든 면담 내역과 함께 A씨를 확보해 재단으로 데려오는 데 성공하는데요. 이후 상담 내역을 토대로 몇 가지 실험을 진행한 결과 A씨가 죽음을 비껴가는 변칙성을 가진 것을 확인한 박사들은 즉시 A씨를 에스씨피 칠삼구 케이오로 지정할 수밖에 없었으니, 평범하디 평범한 겉모습부터 혈압이 평균보다 조금 낮다는 것 말고는 건강상태나 신체 능력도 평범한 이십 대와 다를 바가 없는 칠삼구 케이오. 하지만 왜인지 그는 주기적으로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는 시도를 하곤 하는데, 딱 이 순간 칠삼구 케이오가 가진 변칙성이 발동된답니다. 그의 변칙성은 바로 어떤 방법을 사용하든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하는 시도가 모두 실패한다는 것. 실제로 박사들이 관찰한 것만 해도 수백 번이지만 성공률은 무려 제로. 그때그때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이상이 발생해 실패하는 탓에 심지어 죽을 뻔한 적도 한 번도 없었는데요. 가령 가장 기본적인 방법인 밧줄에 목을 매려 시도했을 때는 갑자기 밧줄이 끊겨지며 실패했는데, 확인해보니 실험 직전까지만 해도 멀쩡했던 밧줄에 누군가 일부러 끊어놓은 흔적이 발견되는가 하면, 독극물을 벌컥벌컥 마셨을 때는 시큼한 맛이 난다고 말할 뿐 멀쩡히 서 있었는데, 역시나 확인해보니 분명 독극물이었던 것이 어느샌가 비타민 보충제로 바뀌어져 있었답니다. 마치 누군가가 그의 죽음을 막기 위해 도구를 일부러 바꿔치기 해놓은 것처럼 말이죠.
이에 특별한 도구를 사용하는 것이 아닌 단순하게 오십 미터 높이에서 떨어지는 실험을 했음에도 이번에도 역시 실패. 분명 느리게 떨어지거나 한 것도 아니었지만 생명에 아무런 지장이 없는 수준의 양팔과 다리에 가벼운 타박상만 입은 채 멀쩡히 일어났답니다. 이외에도 폭탄 및 번개탄, 그리고 덤프트럭을 이용한 시도 등등 다양한 실험을 했지만 모두 다 말도 안 되는 현상이 발생해 실패했는데요. 오죽하면 박사들이 칠삼구 케이오에게 자기보호 계열의 현실 조작 능력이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할 정도였답니다. 물론 칠삼구 케이오가 가진 자기보호 능력은 한정적인 상황, 즉 자신의 목숨을 스스로 위협할 때만 발현되는 반쪽짜리 능력인 것으로 보였는데요. 그의 능력의 한계가 궁금했던 박사들은 D계급을 이용해 칠삼구 케이오를 밧줄로 공격하는 실험을 진행했는데 왜인지 진짜 목숨이 위험한 상황까지 갔음에도 변칙성이 발동되지 않았고 결국 실험을 중단하기에 이르렀답니다. 하지만 얼마 뒤 다시 한번 확인하기 위해 동일한 실험을 진행했을 때는 마침 칠삼구 케이오에게 우울함이 찾아와 D계급에게 얼른 공격해달라고 부탁을 했고 공격과 동시에 멀쩡했던 밧줄이 툭 하고 끊어져 버렸는데요. 네, 칠삼구 케이오의 자기보호 능력은 아마도 타인에 의한 죽음에는 전혀 영향을 끼치지 못하지만 칠삼구 케이오 스스로의 의지가 조금이라도 포함된다면 여지없이 발동되는 것으로 보인다고 하네요. 이후 칠삼구 케이오는 인간형치고는 드물게 안전등급을 부여받은 채로 일반적인 가정집과 비슷한 내부로 꾸며놓은 특수 제작된 격리실에서 지내고 있는데요. 여러 실험에도 거부 없이 참여하는가 하면 도망치려는 의지를 보이지 않았기에 격리 실패 위험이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랍니다. 심지어 칠삼구 케이오에게는 특별히 무장요원도 배치하지 않고 있으며 오히려 필요로 하는 물품이 있는 경우 안전성 심사만 통과된다면 제공되는 것은 물론 요청이 있을 경우 경비원과 함께 격리실 밖 정원을 산책하는 것까지도 허가될 정도였는데요. 하지만 얼마 전 칠삼구 케이오의 대우가 완전히 뒤바뀌는 사고가 발생했는데 약 삼 주 정도 멀쩡히 지내던 그가 갑자기 극단적인 우울감을 보이기 시작한 것. 다행히 격리실 내부에 위협적인 도구가 없던 터라 큰 걱정을 하고 있진 않았지만 그 순간 갑자기 벽에 머리를 박기 시작하는 칠삼구 케이오. 그런데 한 다섯 번쯤 박았을까요? 그 단단한 격리실 벽이 와르르 무너지며 큰 상처 없이 상황이 종료되었는데요. 네, 아마도 벽에 머리를 박는 행위 때문에 칠삼구 케이오의 자기보호 능력이 발동된 것으로 보였답니다. 이 사건 이후 칠삼구 케이오의 격리 등급은 유클리드로 상향되었는데 암만 심리치료를 하고 약을 써봐도 주기적으로 찾아오는 그의 우울함을 막을 수 없었고 결국 박사들은 주기적으로 밀려오는 우울감 역시 그가 가진 변칙성이라 여길 수밖에 없었기 때문.
즉, 칠삼구 케이오의 주기적인 자살 시도를 근본적으로 막을 방법은 없으며 경우에 따라서는 어떤 격리 절차든 가볍게 무력화시킬 수 있다는 것이 확인되었기 때문인데요. 결국 박사들은 그의 돌발 행동을 통제하기 위해 인간형 개체 수용소로 옮긴 뒤 다량의 수면제를 투여한 채 격리를 진행 중이며 혹시나 깨어날 상황을 대비해 씨씨티비를 통해 실시간 감시를 진행, 격리실 주변의 요원들 역시 언제든 출동을 준비하고 있답니다. 여담으로 칠삼구 케이오에 대한 자료를 정리하던 박사들은 그가 왜인지 한 번 사용한 방법은 두 번 다시 사용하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었는데, 이를 통해 어쩌면 그의 변칙성이 동일한 방법으로 시도할 때는 발현되지 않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지만 칠삼구 케이오의 안전을 위해 실험을 진행하지는 않고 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는 사나이 에스씨피 칠삼구 케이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과연 그는 어쩌다 이런 변칙성을 가지게 된 것일까요? 또한 그의 변칙성은 축복일까요? 저주일까요? 이에 대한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들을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많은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죠. 안녕!